6월 5일 텝스 기출문제 청해 전 문항 상세 해설 강의입니다. 각 문항별로 지문 내용, 정답과 헷갈리는 오답의 근거, 빈출 단어와 숙어들을 정리해 드릴 거고요. 이 문제를 꼭 맞춰야 되는 점수대와 과거 데이터에 기반한 예상 배점 또한 표시해 드릴 겁니다. 이번 시험을 안 보신 분들도 텝스 시험의 전반적인 출제 방식과 각 유형별로 조심해야 될 함정 및 풀이법을 배워가실 수 있을 거고요. 문항이 많다 보니까 간단한 문제는 바로바로 넘어갈 겁니다. 어디까지나 저희 연구진의 기억에 의존하여 복원한 문제들이기 때문에 오류가 있을 수 있음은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청해 파트 1 1번 Leave for airport early. 공항에 일찍 출발할까? 라는 질문에 In case there's traffic. 막힐 수도 있으니 그러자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Leave for 빈출 숙어고요. 2번 In time for dinner. 너 저녁 시간에 맞춰서 들어오냐? 라는 질문에 Yes, I'll call if I'm late. 늦으면 전화할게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3번 Letter of recommendation. 추천서 써줄 수 있냐? 라는 질문에 I'll be more than happy to. 완전 가능이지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Recommend 빈출 단어고요. 4번 Congrats on promotion. 승진 축하한다 라는 대사에 Thanks, it means a lot to me. 고맙다. 너의 축하가 나한테 의미가 크다. 그러니까 진심으로 고맙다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Promote, mean 빈출 단어죠. 5번 어떤 개가 우리 집 front yard 앞뜰에 들어왔다 라는 대사에 Check ID tag. 그 이름줄 있는지 체크해보자 라는 제안이 정답이었고요. 6번 vegan diet. 요새도 채식하냐? 라는 질문에 Couldn't stick to it. 아니 계속 유지를 못하겠더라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Definitely, I'm a meat lover. 당연하지, 나 고기 완전 좋아하는데 라는 대답이 나왔는데 오히려 반대 내용이죠. 고기가 아니라 채식을 계속하는지를 물어본 지문입니다. 맨 앞 대답은 definitely 라고 긍정적인 대답을 표시했는데 뒤에 내용은 반대 내용이 나오는 즉답 낚시였죠. Stick to 빈출 숙어고요. 7번 Considering studying overseas. 유학 갈지 고민 중이다 라는 대사에 Expand horizons. 그건 시야를 넓혀줄 거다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Good decision to study abroad. 유학하기로 한 거 좋은 결정이다 라는 대답이 나왔는데 이미 결정을 한 게 아니라 고민 중이라는 상황이었죠. 그냥 유학이라는 같은 소재를 활용한 낚시 선택지였습니다. Overseas, expand, decision, abroad 전부 빈출 단어였고요. 8번 회사에 어떤 다른 애가 take full credit again. 내 공로를 또 뺏어갔다 라는 푸념에 not the last time. 아마 이번이 마지막이 아닐걸 이라는 대사가 정답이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he manages to contribute anyhow. 걔는 어떻게든 기여하려고 한다 라는 대답이 나왔는데 전체적인 그 톤은 뭔가 그럴듯해 보이지만 contribute, 기여를 실제로 한 게 아니죠. 기여를 안 한 상태에서 take credit, 공로만 뺏어간다는 내용이 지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답이었고요. Manage to 빈출 숙어고 credit, contribute 빈출 단어죠. 9번 내일 발표 너무 긴장하지 마라 라는 조언에 Loosen up, 좀 더 여유를 가져야겠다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10번 Dislike living with in-laws? 시집살이 별로냐? 라는 질문에 Not my ideal arrangement, 이상적인 형태는 아니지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Ideal arrangement 전부 빈출 단어였죠. 계속해서 파트 2 11번 하와이 갈래? 라는 제안에 출장 때문에 잘 모르겠다 라고 했더니 그럼 출장 일정 언제 알 수 있냐? 라는 질문에 이번 주에 알 수 있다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12번 Gym closed, 헬스장 왜 닫았냐? 라는 질문에 renovation, 지금 리뉴얼 공사 중이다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renovation 빈출 단어죠. 13번 whale watching seasick, 멀미 나서 그 고래 보는 거 못하겠다 라는 대사에 그 멀미 약 같은 거 있지 않냐? 라는 질문이 마지막 대사로 언급되었고요. 여기에 not do much, 그거 별로 효과 없더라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14번 neighbor, 이웃끼리의 첫 인사를 나누는 대화가 나왔고요. First to come, 너네가 인사한 첫 이웃이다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15번 아들 tutor 선생 못 구하면 너가 직접 가르쳐 보는 게 어떻겠냐 라는 제안에 might be forced to do that, 아마 반강제로 그렇게 될지도 모른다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직접 가르치는 게 너무 힘들다 라는 대답이 나왔는데 아직 직접 가르치게 되기 전이죠. 시점 낚시였습니다. force 빈출 단어고요. 16번 여자가 그 스마트폰 intuitive, 직관적이지 않다, 조금 직관적으로 만들어야 된다 라고 했더니 남자가 난 괜찮아, you know me with technology, 나 기술에 강한 거 알잖아 라는 마지막 대사가 나왔고요. Not as adept as you, 다들 너처럼 능숙하진 않잖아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헷갈리는 오답이 많이 나왔는데 You're right, it's not that complicated, 맞아, 별로 안 복잡하다 라고 공감을 하는 대사가 나왔는데 이 마지막 대사에 어울리는 대답이다 보니 헷갈릴 수 있지만 앞선 지문에서 이미 여자 본인은 이게 intuitive 하지 않다라고 비판을 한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앞 내용과 맞지 않는 오답이었습니다. 그 남자의 마지막 대사와 동의하는 방향만 같은 이분법 낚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또 Yeah, it's not your strong point. 그게 네 강점은 아니지 라는 대답이 나왔는데 오히려 강점이 맞다는 거죠. 남자가 기술에 강하다라고 언급되었으니까. 그래서 정반대 오답이었습니다. 17번 너 스피치 잘했냐? 관중 반응 긍정적이었어? 라는 질문에 It was lukewarm. 미적지근했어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18번 경영진이 회의 스케줄 맨날 맘대로 바꾼다 라는 푸념 대화가 나왔고요. 거기에 advance notice, 좀 미리 알려줄 필요가 있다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고요. advance 빈출 단어죠. 19번 그 데이터 오류 완전 supervisor, 관리자인 내 책임이다 라는 사과가 나왔고요. Pass the buck, 남 탓 안 해서 고맙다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습니다. 최근 5월 8일 시험에도 정답으로 나왔던 동일한 숙어였죠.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owe you an apology, 내가 사과해야지 라는 대답이 나왔는데 반대 입장이죠. 오히려 사과를 받는 입장이었습니다. 입장 낚시였고요.
Apologize 빈출 단어죠. 20번 일 많은데 오늘 끝내는 게 나을 듯이라는 대사가 나왔고요. 여기에 stay ahead, 미리 해두는 게 낫지 라는 대답이 정답이었습니다. 이 문제는 모든 선택지가 헷갈리는 오답이었는데 우선 no need to rush, 서두를 필요 없지 라는 공감하는 대사가 나왔는데 그럴듯해 보이지만 오늘 끝내겠다라는 결심에 부적합한 대답이겠죠. 또 다른 사람한테 맡기길 잘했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본인이 직접 오늘 끝낸다라는 대사가 마지막 대사의 내용이었죠. 또 think tomorrow, 그래 내일 생각해보자 라는 대답은 또 마찬가지로 오늘 끝낸다 라는 대사에 부적합한 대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전부 오답이었고요. 계속해서 파트 3 21번 랩탑 너무 오래됐으니 수리하지 말고 그냥 새로 사라 라는 대화가 오고 갔고요. Not worth, 수리할 가치가 없다. 그러니까 새로 사라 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Worth ing 굉장히 자주 나오는 빈출숙어죠. 22번 회사 행사 내 친구 놀러와서 못 간다 라는 대화가 오고 갔고요. Justifying absence, 결석 이유를 설명한다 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Justify absence 둘 다 빈출 단어죠. 23번 그 가수 앨범이 비평보다는 괜찮다 라는 대화가 오고 갔고요. Criticism undeserved, 그 비판의 정도는 부당하다. 그러니까 비판보다는 낫다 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Criticism deserved 역시나 전부 빈출 단어였죠. 또 correct 24번 남자가 터미널에 뭐 타고 갈지를 결정하는 대화가 오고 갔습니다. Subway, 지하철이 정답이었죠. 25번 딸이 그 친구를 실수로 다치게 했는데 사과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혼냈다라는 그 부모님 간의 대화가 오고 갔고요. 아빠가 딸을 혼낸 이유를 물어보는 질문에 refuse to apologize, 친구한테 사과를 안 해서가 정답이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친구를 고의로 다치게 해서 라는 선지가 있었는데 다치게 한 건 고의는 아니었죠. 단지 사과를 안 했기 때문에 혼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답이었고요. On purpose 빈출 숙어고 refuse, apologize 빈출 단어였죠. 26번 여자의 엄마가 수요일까지 병원에 있고 leave on Thursday, 목요일에 퇴원한다 라는 대화가 오고 갔고요. When discharged, 언제 퇴원하냐 라는 물어보는 질문이 나왔고요. 이 질문에 leave라는 표현이 discharge로 돌려 말한 그 표현이 출제가 되었죠. 이걸 캐치했어야 Thursday, 목요일이 정답인 걸 파악하고 Wednesday, 수요일은 낚시라는 걸 캐치할 수가 있었겠죠. 수요일까지 있고 실제 퇴원은 목요일 날 하는 거였으니까요. Discharge 빈출 단어고요. 27번 그 여자의 남친이 본인의 부모님을 만났다가 food poisoning, 식중독에 걸려서 고생했다 이런 대화가 나오고요. 그 여자 남친이 became ill, 아프게 됐다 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illness 빈출 단어죠. 28번 어떤 정치인이 선거에 떨어졌는데 polarize inside party, 본인 정당 내부에서 뭔가 양극화, 분열을 시켰기 때문이었다 라는 대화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divide, 정당 내부를 나눴다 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polarize가 divide로 돌려 말한 선택지였죠. polar 빈출 단어고요. 또 infer 유형 29번 남녀가 돈도 없고 대출도 안 돼서 renew, 그 계약 연장을 못할 것 같다. 그럼 답 나왔네? 이런 대화가 오고 갔고요. move to new place, 새 장소로 이사할 거다 라는 선지가 정답이었습니다.
돈, 대출, renew 아무것도 안 되고 그래서 답 나왔네 라는 마지막 대사로 이어진 점에서 아, 그럼 남을 수가 없겠구나, 결국 새로운 곳으로 이사하겠구나 라는 점을 유추할 수가 있어야 했던 infer 유형이었고요. renew 빈출 단어죠. 30번 남자가 아들이 태권도 수업을 듣기로 했는데 좋아할지는 아직 모르겠다 라는 대사가 나오고요. 그랬더니 여자가 우리 아들처럼 시도해보고 다른 좋아하는 걸 찾을지도 모른다 라는 대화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여자 아들은 quit, 태권도를 그만뒀다 라는 선지가 유추할 수 있는 선지였고요. quit 빈출 단어죠. 계속해서 파트 4 메인 유형 31번 캘리포니아의 골드러시 때문에 사람들이 막 몰려들어서 계란 같은 그 음식의 그 가격이 폭등했고 그래서 뭔가 위험하게 바다새 알들을 쓸어오기도 했다, 뭐 이런 지문이 나왔고요. Mass migration impact on food supply, 대규모 이주의 음식 공급에 대한 영향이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Impact, supply 전부 빈출 단어죠. 32번 그 농구 경기 중에 어떤 가수가 난동 부리고 비판을 받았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고요. Outrageous behaviors, 그 가수의 충격적인 행동을 비판했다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그 여러 난동 부린 개별적인 행동들이 outrageous behaviors로 묶어서 돌려서 표현된 선택지였죠. Outraged behavior 전부 또 빈출 단어였고요. 계속해서 correct 33번 어떤 카페 회사에서 샌드위치 메뉴가 적으니까 다음 회의 때 아이디어들 가져와서 한번 논의해보자, 이런 그 사내 회의 상황이 나왔고요. 그 다음 회의 때까지 직원들이 해야 하는 과제는? 을 물어보는 질문에 New menu items, 새 메뉴 아이디어들을 가져온다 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34번 폴란드의 어떤 bread, 빵을 여왕이 religious, 종교 목적으로 먹어서 인기가 있게 됐다, 이런 내용이 나왔고요. 여왕이 빵 인기에 어떻게 기여했는가를 물어보는 질문에 religious, 종교 목적으로 먹었다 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여기서 빵 이름이나 여왕 이름이 무슨 말도 안 되는 폴란드어인지 아니면 다른 외국어인지 어쨌든 영어가 아닌 다른 외국어 발음으로 발음되었다 보니까 이 지문을 듣기가 매우 힘들었었는데요. 다행히 그 여왕 이름 근처에 religious라는 단어가 명확히 발음되었고 선택지에도 별다른 돌려 말하기 없이 religious라고 대놓고 표현된 덕분에 그래도 포기를 하지 않았다면 고를 수 있었던 선택지였습니다. Religious 역시나 굉장히 자주 나오는 쉬운 빈출 단어고요. 35번 어떤 회사의 매출이 in-store, 오프라인 매출은 감소했는데 온라인 매출이 증가를 했다 보니 전체 매출은 증가했다. 그래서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치를 뛰어넘었다. 그래서 오프라인 매장을 점점 줄이고 온라인에 포커스 할 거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매출이 예상보다 잘 나왔다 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그 전체 매출 감소로 인해서 오프라인 매장들을 폐업할 거다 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일단 전체 매출이 감소된 건 아니죠. 그리고 오프라인 매장을 전부 폐쇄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뭔가 그럴듯한 방향은 비슷하지만 디테일이 틀린 오답이었고요.
Analysis, focus 둘 다 빈출 단어였죠. 계속해서 infer 36번. 어떤 정치인이 선거에서 close race, 아슬아슬하게 졌다. 더 당선된 사람 그 축하하고 공약을 잘 지키길 응원하겠다. 뭐 이런 그 결과 승복 연설 내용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small margin, 근소한 차이로 졌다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Close race가 small margin으로 돌려 말하는 선택지였죠. 헷갈리는 오답으로는 그 상대 그 당선인이 과거에 공약을 잘 안 지켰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지문 내용만으로는 알 수가 없죠. 이번에 잘 지키길 응원한다는 것만으로 과거에 안 지켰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과한 유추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오답이었고요. race 빈출 단어죠. 계속해서 파트 5 긴 지문. 첫 번째 긴 지문에는 어떤 마을 투어를 하는 그 과정을 소개하는 지문이 나왔습니다. 뭐 어디 들렸다가 어디 어디 들렸다가 어디 들렸다가 뭐 이런 경로들을 하나씩 설명해 줬고요. 그 중에 North Hill이라는 데서 잠시 쉬면서 drink and snack을 먹을 거다. 그리고 나서 투어 끝나고 다시 이 지점으로 돌아올 거다. 뭐 이런 식의 설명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37번 메인 유형에는 describe route, 투어의 루트를 설명한다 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38번 snack, 간식을 먹으러 멈추는 곳이 어디냐를 물어보는 구체적 correct 질문에는 North Hill이 정답이었습니다. Describe 빈출 단어고요. 두 번째 긴 지문이 상당히 듣기 까다로운 뭔가 전문 용어, 전문적인 소재의 지문이 나왔는데요. GTR이라는 어떤 비행기 엔진에 대한 설명이 나왔습니다. Bypass rate, 뭐 공기가 지나가는 속도, 비율이라는 하나의 기준으로 이 엔진의 장점을 설명을 했는데요. 이 bypass rate이 높을수록 fuel efficiency, 연료 효율은 높지만 noisy, 소음이 크다. 그래서 그 새로 나온 GTR 엔진은 기어 박스에 소음을 해결하는 어떤 A라는 다른 어떤 요소를 붙였다. 그래서 이 GTR은 그 bypass rate이 12대 1인데 conventional, 기존 엔진은 9대 1이라서 새로 나온 게 더 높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39번 correct 질문에는 higher than conventional, 이번 GTR 엔진이 전통 엔진보다 bypass rate이 더 높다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40번 infer 유형에는 그 공기 이동량은 fuel efficiency, 연료 효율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선지가 정답이었고요. 이 39, 40번 둘 다 나머지 오답 선택지들에는 그 세부 내용을 살짝 바꿔서 낚시를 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Rate, fuel, efficient, conventional 전부 빈출 단어였고요. 자, 청해 전 문항 살펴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각 점수대별 필수 문항들을 마치기 위해서 점수대별 상세 공부법을 따라서 내 점수에 필요한 만큼만 선별해서 효율적으로 학습하시길 권장해 드리고요. 오늘 다뤄본 유형별 낚시 패턴과 풀이법, 내 점수에 필요한 만큼만 선별된 빈출 단어, 그리고 내 점수대에 필요한 문장 구조 학습까지 편하게 맞춤형으로 학습하고 싶으시다면 컨설텝스 점수대별 맞춤형 커리큘럼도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험에도 시험 직후에 정답 확인, 총평, 그리고 이 전문항 상세 해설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모두들 텝스 공부 효율적으로 하셔서 한 번에 목표 점수 달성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